경우는 소리가 네 가지나 나요. 어떤 소리냐? 에, A, 어, 아. 어떨 때는 에로 읽고, 어떨 때는 A로 읽고, 어떨 때는 R로 읽고, 어떨 때는 어로 읽느냐. 이것을 정확하게 아셔야지 단어를 읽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제는 강의를 시작을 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알파벳 송을 한번 읽어보도록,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까요? 자, 마음을 편안하게 먹으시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읽어보는 게 아니죠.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죠. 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Z 나왔습니다. 자, Z까지 나왔는데요. 영어에서 알파벳은 총 26개고요. 처음 나오는 단어, 스펠링 A부터가 아주 그냥 골칫덩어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저도 똑같은 고민을 하면서 외국에서 컸기 때문이에요. 자, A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알파벳 송에 나오는 모음인데요. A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소리가 네 가지 소리가 납니다. 자, 에 소리도 나고요. A 소리도 나고요. 어 소리도 나고요. 아 소리가 납니다. 어떻게 구분하느냐? 바로 다음 강의, 2강부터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 바로 이렇게 짧게 읽기, 길게 읽기, 약하게 읽기 등등의 제가 구분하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가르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오늘은 알파벳만 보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B가 나왔네요. 이런 아이들, 즉 자음인데 소리가 하나만 나는 아이들을 저는 효자라고 얘기합니다. 머리를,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그냥 브 소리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얘는 골칫덩어리 자음이에요. C인데요. 소리가 두 가지가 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크 소리가 나고요. 하나는 쌍시읒, 스 소리가 납니다. 자, 얘도 우리가 파닉스 24강에서 어떨 때 크 소리가 나는지 어떨 때 스 소리가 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D. 얘도 효자지요. 바로 드 소리가 납니다. 드. 한글에 있는 디귿처럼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바로 두둥 두 번째 모음이 나왔습니다. 바로 E인데요. E 같은 경우는 에, 어, 이 소리도 나고요. 어 소리도 나고요. 이 소리도 납니다. 자, A보다는 좀 낫네요. A는 소리가 네 가지가 나지만 E는 세 가지가 나기 때문이죠. 이 E도 어떨 때 A로 읽고, 어떨 때 에로 읽고, 어떨 때 어로 읽고, 어떨 때 E로 읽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A, B, C, D, E까지 했고요. 자, F 나왔습니다. F는 여러분들